됐다.
오케이. 고생하셨어요.
그 전과 그 이후의 삶은 완전히 달라질 것입니다.
어, 잘 지냈어요? 아, 요즘 전화 잘 안 받아가지고 다른 교회 간 줄 알고 놀랬잖아요.
집사님께서 혹시 요즘에 뭐 듣는 음악이라던가?
네, 저는 비티에스.
<laughs>
아니. <laughs> 저는 아미는 아닌데요. <laughs> 이런 얘기를 하면 아미한테 돌 맞을 수도 있겠지만.
오직 나의 주 주께 나의 맘 주의 성전이 되어 모두 예배하는 자 되어.
오늘 우리에게도 그 은혜가 흘러 넘쳐 왔습니다. 그리고 우리는 그 은총을 받고 하나님께 이렇게 고백하게 됩니다. 주는 내 하나님이시라.
우리 시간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우리가 사랑해야 할 하나님을 사랑하지 않고
나의 성공을 위하여 하나님 앞에 무릎 꿇고 기도한 잘못된 예배의 자리에 서 있던 예배자는 아니었는지 이 시간 우리의 예배의 모습을 돌아볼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주님께서는 식후에 빵을 들어서 하늘을 우러러 축사하시고 그것을 떼어 제자들에게 나누어 주셨습니다. 동일하게 축사하시고 제자들에게 주시며 말씀하셨습니다.
주님 안에 다시 살고 주님을 위해 다시 살고 주님과 함께 다시 사는 은혜를.
저는 이번에 수련회 처음 참석했고요. 설교 들으면서 제가 이제 하나님이 제 마음을 많이 알아주시고 저를 많이 도와주시는데 제가 하나님 마음을 읽고 하나님 마음을 알아주지는 못한 것 같아서 앞으로는 예, 그런 <laughs> 예, 하나님 마음을 알아주는 사람이 되어야겠다라는 결심을 하게 되었습니다.
이번 수련회에서 가장 기억에 남는 순간은 어, 말씀 중에서 하나님은 저에게 뭔가 위대한 걸 바라시는 것이 아니라 어, 저희가 오히려 하나님이 나의 하나님이라고 고백하는 것과 우리의 마음 그것을 어, 하나님께 온전히 드리는 그런 예배를 드리는 것을 바라시는 것을 말씀하셔서 그것이 다시금 깨닫게 되고 또 점점 더 묵상하고 점점 더 그것을 믿고 그러면 좋겠어요.
구역장을 맡고 있는 오아진
유인태입니다. 가장 인상 깊었던 부분은 다 좋았고 어, 기억에 남는 것들이 많이 있는데 그래도 성찬식이 가장 기억에 남습니다. 사실 영상 앞에서 각자 서로 다른 공간에서 기도하고 말씀 보고 했지만 어, 뭔가 갇힌 듯한 느낌을 받았고, 또 이후에 성찬식을 하면서 예수님의 그 떡과 포도주를 의미를 묵상할 수 있었고, 그 다음에 이번 여름 성경 학교 때 호세아서를 통해서 우리가 배웠던 하나님의 그 마음들, 우리를 향한 마음들을 다시금 성찬을 통해서 예수님의 그 피와 살로서 어, 그 의미를 한 번 더 묵상하고 깊이 마음을 새길 수 있지 않았나.
저희가 문제가 생길 때 보통 저희는 문제나 상황에 집중하게 돼서 어떻게 해결할까 이런 것들을 많이 고민하게 되는데, 사실 그것들은 좀 비본질적인 것 같고 본질적으로는 하나님과의 관계에 집중을 해야 되는 게 맞다라는 그 말씀이 가장 기억에 남는 것 같아요.
음. 음.
어, 그때 이제 어떤 살, 어떤 태도를 취해야 되는가에 있어서 많은 깨달음이 있었던 것 같아가지고 그 말씀이 가장 기억에 남습니다.